어떤 사람이 가장 바람직한 이상적인 인간인가? 첫째는 멀리 보는 눈을 가져야 합니다. 원대한 안목과 넓은 시야를 가지고 민족과 역사의 먼 앞을 내다보아야 합니다. 둘째는 민중의 소리를 들을 줄 아는 귀를 가져야 합니다. 양심의 청진기를 민족의 가슴에 대고 민중의 소리와 진실의 소리를 조용히 들을 줄 아는 겸허한 귀를 가져야 합니다.
셋째로 옳은 말을 할 줄 아는 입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는 허위의 언어가 너무 범람합니다. 우리가 듣고 싶은 것은 진실의 언어입니다. 넷째는 창조하는 손을 가져야 합니다. 새로운 질서를 건설하고 바람직한 가치를 형성하고 생산적인 풍토를 만드는 개척의 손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다섯째는 명석하게 사고하는 머리를 가져야 합니다.
인간의 위대성은 사고성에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생각하는 머리와 명석하게 사고하는 두뇌와 생산적이고 창조적인 사고를 할 줄 아는 지성을 가져야 합니다.
끝으로 성실한 양심을 갖는 가슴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가슴은 양심의 자리요, 성실의 정신이 깃들인 곳입니다. 양심이 없는 지식과 기술은 남을 속이기 쉽습니다. 모든 국민의 가슴 속에 양심의 빛과 양심의 권위가 엄정해야 합니다. 온 천하의 만 백성이 다 공명정대한 양심의 소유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